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대한조선 일단 오일선 깨지면서 주가가 좀 흐르고 있는데, 자, 지지선 지킨 것 같지만 이제 엔에스티로 보면 조금 더 밀렸죠. 자, 아무래도 지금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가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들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 한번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일단 고점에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 위쪽으로 쭉 올라왔을 때, 그죠? 이 구간에서 어때요? 이 구간에서 어, 거래가 죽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현재 유통되는 주식이 몇 주죠, 여러분들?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 주인가요? 아니요. 유통되는 건요, 아직도 사백삼십만 주밖에 없습니다. 사백삼십만 주. 자, 그런데 하루에 돌아가는 거래량을 보게 되면 첫째 날에 얼마? 천사백만 주. 자, 둘째 날에 거의 사백만 주. 셋째 날에 이제 구백칠십만 주. 그러니까 유통 주식의 세 배가 세 번, 세 번, 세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았죠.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두 바퀴 돌고요. 한 바퀴 돌고요. 그죠? 여기는 유통 주식의 절반만큼 돌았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유통 주식을 거래량이 많이 돌았다라는 건 유통 주식 수보다 많은 거래가 돌았다라는 건 손바뀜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딱 금요일장을 보게 되면 거래량이 절반으로 줄면서 유통 주식의 거의 절반 정도 보게 되면 얼마입니까? 이거 거의 한 이백삼십만 주 정도, 딱 유통 주식 절반이죠. 그러니까 요 부분들이 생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현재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세력들이 물량을 담을 만큼 전부 다 담았다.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얘네들이 밑에 구간부터 올리면서 뭐요? 공격적으로 매집했다. 매집했고 사백삼십만 주 물량 중에서 어느 정도 이 가격대, 즉 칠만 칠천 원에서 십일만 오천 원 사이에 모아야 될 물량은 전부 다 모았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무슨 구간이냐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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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산 개인 투자자 있죠. 그리고 여기서나 여기서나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 즉 수익인 개인 투자자와 손실인 개인 투자자의 뭐 하는 거예요? 물량을 받아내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물량은 거래량을 들, 거래량을 띄우면서 물량을 모았고요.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이 이상, 즉 십일만 오천 원 위쪽으로는 굳이 물량을 비싸게 매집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 시간이 남았잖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뒤에 물량이 사백삼십만 주가 나오는데 이 전까지는 세력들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필요한 물량만 초반에 빠르게 잡, 잡아가면 되는 거다.
초반에 물량을 빠르게 잡은 이후에 뭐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방치. 방치하는 거죠. 그죠? 잘 생각해봐 여러분들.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갑자기? 이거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못 들어오죠. 누군 거예요? 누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잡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확 죽었죠. 그러면 이거는 방치하는 거거든요. 방치. 매수에만 받쳐놓고 주가를 놔두는 거예요. 가만히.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 여기서 손실 봤던 사람이나 수익 중인 사람들이 수익 실현하겠죠. 그쵸? 이 물량을 뭐 하는 거다? 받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형으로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이제 더 추가적으로 매집할 물량들은 올려서 사는 것이 아닌 방치하면서 던지는 물량들을 받아내고 있다. 왜? 거래가 아예 안 돌잖아요. 그죠? 매수에만 받쳐놓고 자전거래를 살짝살짝 돌리면서 수익 중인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 육십 분봉 보면은 이 밑에서 일어난 거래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래 어때요? 많이 일어났죠? 여기까지. 그죠? 여기서 들어온 사람 많아요. 이 구간에 들어온 사람 많단 말이야. 이 사람들 뭐야? 다 수익 중이잖아. 우리 포함 다 수익 중이죠? 수익 실현하라 이거예요. 수익 실현해라. 팔고 나가라. 그럼 얘네들은 자연스럽게 이 물량들까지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얘네가 더 이상 누를 필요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얘네들, 얘네 입장에서, 세력들 입장에서 물량을 모으려면, 그죠? 모으려면 이렇게 내리면은 물량이 나올 것 같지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미친 듯이 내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물량이 나오기 힘듭니다. 즉 지지했던 구간을 돌파한 상태에서 이 구간을 만약에 무너뜨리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단연컨대 말씀드리지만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쪽에 물린 사람들이 계속 물을 탈 거기 때문에 물량을 뺏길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개인 투자자가 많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에서 이러한 구간들, 즉 이 구만 원 초반에서 구만 원 중반 이 사이에서 계속적으로 횡보를 시키는 것이 많은 물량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뭐요? 거래량을 죽이면서 방치하는 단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방치하는 단계. 거래량을 줄이면서 방치하면 사람들은 어때요? 재미없겠죠. 재미없기 때문에 매도하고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차라리 지금 구간에 대한조선은 어쨌건 우리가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를 진행을 할 거잖아요. 우리가 일 차 매수 구만 천팔백 원에 진행을 했고 우리가 수익 중이다가 지금도 수익 중이긴 하지만 수익을 좀 뱉어낸 상태죠. 그죠? 그렇다고 하여도 현 구간에서 거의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인데 이 구간만 먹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변동성이 발생된다라고 하면 이 차 매수 타이밍도 고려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대한조선은 방치하는 구간이고 최근에 모멘텀으로 올라갔던 달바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밑에 구간서부터 올라올 때 뭐요? 올라올 때 강력한 상승 후에 이렇게 마이너스 팔 퍼센트짜리 조정이 나왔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갔다. 그러니까 저는 이러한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올라갈 거라고 대한조선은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혹시나 물리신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잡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한조선 많은 분들도 들고 있습니다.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우리가 보유자분들 많아요. 보시게 되면은 천사백 명 중에 삼십 퍼센트가 일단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사백 분 정도가 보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백 명 정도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부분들 우리가 잘, 어, 대응을 해서 수익 실현해보자. 좀 길게 갖고 갈 거예요. 일 개월에 삼 개월 정도 이렇게 보는, 좀 길게 끌고 가는 종목이니까 내려왔을 때는 비중을 더 싣는 이러한 부분으로 체크해보자. 공모주가 오만 원이고 기관 애들이 의무보유 확약을 걸어놓은 것 자체가 한 달에서 세 달이기 때문에 주가가 육, 칠만 원 구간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이거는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고, 지금 구간에서는 변동성 계속 나올 수 있으니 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대응하자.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자, 이쪽으로 대한, 대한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 설명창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대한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위쪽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대한 남기셔서 텔레그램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이렇게 신규 상장주뿐만 아니라, 어, 세력주 이러한 부분들도 많은 기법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기법까지 받아가셔서, 어, 세력주나 아니면은 신규 상장주 한번 전략을 잘 짜보시기 바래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항상 불안해하지 않으려면 절대 몰빵을 하면 안 된다. 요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대한조선도 내가 비중이 크다라고 했을 때 올라갔을 때 비중 조절을 잘 하시고요. 애초에 들어갈 때 일 차, 이 차, 삼 차 분할로 천천히 들어가셔야 된다. 신규 상장주는 더더욱 그렇고요. 신규 상장주가 진짜 어려운 게 내려가면요, 열 종목 중에 여덟 종목이 계속 내려가요. 두 종목만 올라가거든요. 진짜 좋은 회사. 저는 이 두 종목 중에 하나가 대한조선이라 생각을 해요. 이 부분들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분들 대한 남겨주시고, 추가적으로 기법 이거는 또 뭐냐면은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사십만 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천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이백오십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